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정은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을 안내해드리려고 나왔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분양가는 아직 대출 감정 중이라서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현장이 담보대출이 굉장히 잘 나와요. 그래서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1억 7천만 원부터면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또 면적도 너무 잘 나왔는데 전용이 24평 나오고요. 실사용은 30평까지 나오기 때문에 실내 면적 넓은 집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또 입지적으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모란역, 수진역도 도보로 10분이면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입지 조건에서는 너무 말할 것도 없다. 또 이 현장만의 장점이 있다면 성남이 주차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 현장은 세대당 100% 주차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해드렸고요. 지금 내부 공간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주차 공간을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한 개동 8세대에 있고요. 1층 주차장에 5대 주차 가능하고요. 지하에 3개 해서 세대당 100% 주차 가능합니다. 필로티로 눈비 맞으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주차하시고 바로 옆쪽으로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타시면 우리 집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네, 일단은 현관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 층에 한 집만 쓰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공간입니다. 일단 현관 먼저 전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들어오시자마자 되게 유럽풍 느낌이 난다 라고 느껴집니다. 일단 우측으로 신발장 키 큰 장으로 4칸 들어와 있고요. 띄움 시공이 굉장히 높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단에 조명도 들어오고요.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알루미늄 프레임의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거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들어오자마자 역시 실사용이 30평이긴 하구나. 정말 넓게 잘 나왔고요. 일단 바닥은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입니다. 우측 벽은 이제 실크 벽지고 예쁘게 벽등이 2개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창을 살펴보면 KCC 이중창 사용했고요. 정남향입니다. 근데 요새 날씨가 안 좋아서 해가 잘 들어오는 거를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쉽네요. 그 위쪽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좌측도 TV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 아트 월은 이제 무매지로 타일 시공되어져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들고요. 위쪽 보시면 몰딩도 무몰딩이에요. 되게 인테리어적으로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 정도 크기의 거실이면 한 5, 6인용 소파 충분하게 배치 가능합니다. 이제 반대편 주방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주방이야말로 진짜 화사합니다. 일단 먼저 식탁 자리부터 보여드리면 예쁜 펜던트 조명 아래로 한 가로로 6인용, 세로로 한 4인용 딱 배치하시면 알맞을 것 같고요. 옆쪽에 냉장고, 양문 개폐형 한 대밖에 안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김치 냉장고를 <laughs> 이렇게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게 빌트인으로 넣어주셨어요. 너무 감동이다. 그리고 옆쪽에 이제 디귿자 구조로 메인 주방 공간인데요. 1구 쿡탑이 앞쪽에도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골 찌개 먹을 때 너무 괜찮을 것 같고요. 조리대 공간 넉넉합니다. 그리고 상부장도 수납 넉넉하고요. 하부장도 넉넉합니다. 좌측에 이제 3구 쿡탑과 후드도 깔끔하게 매립시켜 주셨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환기창이 있어서 맞통풍 잘 칠 것 같고 싱크볼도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요것도 주나봐요. 하츠. 이런 거 중요한데. 그리고 안쪽에 밥솥 자리랑 전자레인지 자리 마련되어져 있고요. 요 옆이 세탁실입니다. 세탁실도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시면 되고요. 여기 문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이제 보일러실까지 설치되어져 있고요. 창까지 나 있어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다 봤어요. 이제 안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스터존으로 들어왔는데요. 드레스룸과 침실 공간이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치형으로 너무 예쁘게 마감되어져 있네요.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되어져 있는데 침실 크기가 이 정도면 진짜 완벽하네요. 우리 집은 짐이 많다 하시면 그냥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 하셔도 퀸사이즈 침대, TV 충분하게 배치 가능합니다. 천장에 보시면 삼성 무풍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환기창도 크게 있고요. 이제 다시 아치형 구조물 옆쪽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있거든요. 여기를 딱 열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와요. 여기는 그냥 오픈형으로 이렇게 시스템 창 디귿자로 쭉 짜셔도 되고 이쪽에 화장대 하나 설치하시면 완벽한.
지금 시스템 장 있잖아요.
네.
이거 기본 옵션으로 주신대요.
아, 주시는 거예요?
네네.
완벽하다. 이쪽에 문이 하나 더 설치되어져 있고요. 안쪽으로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스프레이건 세면대, 수납장 있고요. 파티션 있어서 물튀김 걱정 없고 해바라기 수전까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완벽한 거 아니에요? 아, 시스템장. 네, 이제 안방 다 둘러봤고요. 옆쪽에 중간방으로 가볼게요. 이 방도 네모 반듯하게 너무 잘 나와서 자녀방으로 주기에도 너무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뭐 침대 두시고 이쪽에 책상 두시고 반대편에 붙박이장 한 3칸 정도 배치하시면 자녀방으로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현관에서 양옆으로 이제 화장실과 조금 더 큰 방이 있거든요. 아마 여기가 첫째들의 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재는 다 동일하고요. 방 사이즈 더 크기 때문에 여유 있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공용 욕실, 이쪽에 양변기랑 스프레이건, 세면대, 수납장, 파티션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까지 아주 넉넉한 공간이 나오네요. 카트. 네, 지금까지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안내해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